안녕하세요. 돈다방입니다. 돈다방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서울 중랑구에서 분양하는 리버센 SK뷰 롯데캐슬 아파트에 대해서 살펴보고 분양가와 안전마진 어느 정도 기대되는지 간단하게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리버센 SK뷰 롯데캐슬 여기 보시는 대로 6월 2일 날 특별 공급이 시작됩니다. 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중화 1구역 재개발 사업이고요. 그 다음에 8개 동 총 1055세대 분양하는 아파트입니다. 중요한 건 입주 시기죠. 네, 당장 다음 달입니다. 6월 당장 다음 달인데 이거 왜 이렇게 분양을 늦게 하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이미 분양을 했어요. 이미 500세대 분양했고요. 네, 2022년 11월에 이미 500세대 분양을 했고요. 이번에는 30세대 정도로 분양을 해요. 네, 30세대 일반 분양하는데 이 물량은 장기 전세주택, 장기 전세 임대 그 물량이 아마 일반 분양 물량으로 바뀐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정확한 사정은 모르겠지만 지금 일반 분양을 추가로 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30세대가 공급이 되고요. 이렇게 공식적인 청약 절차로 분양을 하는 이유는 주택법 때문이죠. 네, 30세대 이상으로 공급하는 경우는 이런 정해진 절차에 따라 공급하여야 한다. 이런 규정 때문에 이렇게 오피셜, 공식적으로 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자, 물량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30세대밖에 안 됩니다. 정말 적죠? 그리고 이 평형도 여러 가지로 나눠져서 나오기 때문에 제일 많은 게 3, 9, 8세대밖에 안 됩니다. 84가 6세대고요. 이런 식으로 다 쪼개져 있습니다. 특별 공급도 제일 많은 게 신혼부부 2세대. 너무 이게 물량이 적기 때문에 그렇게 실제로 공급되는 양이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나 일반 공급 추첨제를 노리셨던 분들은 거의 이게 가능성이 없어요. 이게 물량 배정 비율로 따지면 이거 여기서 2세대, 여기서 2세대, 여기서 1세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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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추첨 비율이거든요. 그러니까 정말 운 좋아서 1등 해야, 최소한 2등은 해야 추첨해서 당첨이 된다는 거니까 거의 가능성이 없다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서울 거주자 우선입니다. 수도권 거주자도 청약은 할 수 있지만 서울 거주자가 우선이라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분상제 미적용이죠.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안 되고요. 전매 제한이 1년이 걸려있긴 하지만 최초 발표일로부터 1년이기 때문에 다 풀렸어요. 없다고 봐야 됩니다. 전매 제한도 없고 실거주 의무 당연히 없죠.
당연히 없고요. 네. 그냥 당첨되시면 바로 전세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달 입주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알고 계셔야 될 게, 잔금 대출. 네, 따로 잔금 대출 알선해 주지 않습니다. 네, 알아서 은행 가서 뚫으셔야 돼요. 이 공고문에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미 완성된 단지라 실제 모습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점등식을 한 것 같은데 중랑천 야경의 신축 아파트, 야, 멋지네요. 그리고 이거는 실제 외관 모습이죠. 네, 서울 아파트들은 최대한 용적률 혜택 받기 위해서 오픈 발코니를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내 모습이죠. view, 네, 거실 view 같은데, 중랑천 view가 보이는 세대인가 봅니다. 중랑천 view, 한강 view만큼은 아니지만 운치가 있고 멋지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파트 조경이죠. 네, 어린이 놀이터. 요즘은 이렇게 주변에 트랙을 만드나 봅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색감도 좋고, 네, 나무도 잘 심어져 있고, 이래서 사람들이 신축 신축하나 봅니다. 아주 멋집니다. 부럽습니다. 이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죠, 여기. 제가 뒤에서도 말씀드리겠지만 생각보다 입지가 좋습니다. 네, 보시면 학교 가까워요. 네, 여기 신목초등학교 학군인데요. 5분 정도 걸립니다. 5분 직진하면 되고요. 중학교 가깝죠? 네, 길은 건너야 되긴 하지만 고등학교 바로 옆이라 가까워요. 네, 그래서 학교는 가깝다. 7호선 중화역 3분, 3분 컷. 정말 가깝습니다. 이 정도면 초역세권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조금 중랑천을 건너야 되긴 하지만 요 신이문역도 못 걸어갈 거리는 아니에요. 한 800m. 요 현대 아이파크 단지 좀 가로질러 가면은 한 600m 정도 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10분? 그러니까 뭐 걸어갈만 하죠. 네, 그리고 요 밑으로 가면 또 이제 경의중앙선 중랑역도 있습니다. 네, 중랑역도 한 12분 정도, 한 800m 떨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따지면 나름 교통이 매우 좋은 곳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좋은 점이 강북 지역 같은 경우는 공원이 많지가 않잖아요. 뭐 강북 지역뿐만 아니라 서울 전체적인 특징이 공원이 적은데 이 엄청난 공원, 이 중랑천을 끼고 있기 때문에 뭐 체육공원, 수경공원, 수변공원, 그리고 이 산책로 전부 다 바로 옆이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이용이 가능한 곳입니다. 서울에서 역세권과 이런 공원, 파크세권을 동시에 끼고 있는 아파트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의외로 이 아파트 부역대 신평초가 가능한 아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브랜드, 역세권, 대단지, 신축, 평지, 초등학교. 그죠? 좀 뭐 급에서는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이게 뭐 완전 S급 브랜드는 아니니까요. 물론 뭐 세대수도 1000세대가 넘긴 하지만 엄청 큰 아파트는 아니고 약간 조금 등급의 차이는 있겠지만 충족은 한다라는 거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보겠습니다. 이 중랑구, 이 중화역 주변의 입지를 한번 볼 건데요. 좀 지도를 넓게 보면, 자, 여기가 상봉역입니다. 상봉역, 여기 GTX-B 지나가죠? 그리고 여기 코스트코, 홈플러스, 엔터식스, 여기 이마트, 여기 롯데시네마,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생활 인프라가 풍부해요. 요 빨간색, 여기는 북쪽 장위, 여기는 이문 휘경 뉴타운이죠. 여기 직선거리로 한 1.5km, 여기는 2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입니다. 거의 비슷해요. 네, 거의 비슷한 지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근에 대단리 뉴타운 조성 중이고요. 상봉역 가깝고 편의시설 풍부합니다. 대신 좀 아쉬운 부분은 요 주변, 좀 걸어서 갈 만한 주변에는 그렇게 괜찮은 상권이나 시설이 없어요. 최소한 1.5km는 나가야 좀 편의시설이 있는 편이라서 슬세권 시설은 좀 의외로 빈약하다. 아쉬운 점이고, 또 인근 주거환경, 요 전체 요 주변들이 전부 다 빌라예요. 거의 소규모 아파트 몇 개 빼고는 다 빌라기 때문에 주변 주거환경이 좀 아쉬운 점이 있다. 물론 가로 정비주택 사업, 모아타운, 그런 것들 추진 중입니다. 다 추진 중에 있는데 당분간은 주거환경이 좀 좋지 않을 것 같다 말씀드립니다. 자, 분양가 봐야겠죠? 자, 분양가, 자, 최초 분양 2년 반 전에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자, 2년 반 지난 다음에 조금 올랐죠. 오른 걸 보니까 이렇게 올랐습니다. 네, 24평은 한 9천만 원, 34평은 한 1억 1,600만 원 정도가 올랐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계산해 보자면 한 2년 반 동안 11.9%가 올랐으니까 한 연 5% 좀 못 올랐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어떠세요 여러분들? 많이 오른 것 같나요? 저는 생각보다 안 올랐다고 생각합니다. 네, 분양가가 굉장히 싸게 나왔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너무 쉬운 게 거래가 다 되고 있어요. 입주권, 분양권, 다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아까 분양가 보셨잖아요? 네, 모두 최초 분양가 대비 2억 가까이 올랐고요. 24평, 34평 가릴 것 없이 2억 가까이 올랐습니다. 아까 요즘 5월에 나온 30세대 분양가랑 비교해봐도 싸요.
1억 정도 분양가가 더 쌉니다. 그러니까 최소 안전마진 1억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아주 좋은 아파트입니다. 주변 아파트도 한번 볼게요. 상봉 더샵 퍼스트월드, 여기죠, 여기 상봉역 망우역 앞이고, 분양가 논란 됐었잖아요. 너무 비싸다고. 13억 초중반인데 아까 여기 분양가 얼마라고요? 11억, 2억 차이 나죠? 자, 이문 휘경 뉴타운 래미안 라그란데 한번 보겠습니다. 자, 래미안 라그란데. 자, 실거래가 보면 13억 5천 거래가 됐는데요. 요즘 없어요. 13억 매물 보면 중층 이상은 다 14억부터 시작입니다. 아, 근데 아까 여기 리버센 SK뷰 11억에 나왔죠? 뭐 14억까지는 안 가더라도 한 13억은 하지 않을까요? 가까운데 신축이고 여기도 나름 역세권인데, 그렇게 따지면 안전마진 2억까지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리버센 SK뷰 롯데캐슬 최소 안전마진 1억, 네, 분양권 입주권 시세로 봤을 때 최소 1억이고요. 한 2억까지도 가능해 보인다라는 게 제 의견입니다. 예, 중랑구 신축 34평도 이제 12억부터 시작되는 시대가 왔다. 서울 신축 아파트 가격은 정말 끝없이 오르고 있다 라는 거 알 수 있고요. 자, 의외로 교통 깡패, 이 중화역 지역 의외로 교통이 아주 괜찮습니다. 7호선 타면 환승 안 하고도 강남 갈 수 있죠. 청담, 강남구청, 논현 이런 식으로 이동 가능해서 상당히 교통이 편리한 지역이다. 그리고 부역대 신평초 모두 충족하는 아파트다. 네, 마지막으로는 아쉽지만 당첨 확률이 거의 0%에 수렴한다. 유유, 너무 슬프네요. 네, 물량이 고작 30세대밖에 안 나왔고 이것도 특공이랑 일반 공급이랑 나눠 먹고 타입별로 나눠 먹기 때문에 추첨으로 배정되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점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오늘 리버센 SK뷰 롯데캐슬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꼭 당첨자가 나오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